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은 세종, 대전 등 충청권 부동산 주간 동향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동향 소식은 세종, 대전 지역의 인터넷 신문과 주요 일간지의 기사화된 내용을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전해드릴 주간 동향 소식인데요. 첫 번째로 세종시 읍면지역 아파트 청약제도 정비 디트뉴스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세종시 아파트 매매 전세 상승폭 축소 점점점 급등 피로감 역시 디트뉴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전국 아파트값 상승세 올해 가장 매섭다 점점점 4개월째 1%대 상승 연합뉴스 소식이고요. 네 번째는 세종 대전 아파트 분양 경기 실사지수 재상승에서 금강일보 소식이고요. 다섯 번째는 세종시 갭투자주의보 중도일보 내용입니다. 끝으로 여섯 번째는 국도 1호선 사오리 지하차도 통제 LH 세종특별본부 공지사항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종시 읍면지역 아파트 청약제도 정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세종시에 따르면 민영주택 공급 가점제 적용 비율은 85제곱미터 이하 규모에 한해서 40%로 설정했다는 내용이고요. 우선 공급 기준은 세종시에서 1년 이상 거주한 경우로 규정했고요. 주택법 제28조에 따라서 85제곱미터 이상 규모는 100% 추첨제를 따르도록 했다는 내용인데요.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받고 있는 행복도시 예정지역의 경우에는 그 85제곱미터 이하는 100% 이제 가점제를 적용하고 85 이상은 가점 50%, 추첨 50%로 규정되어 있는데요. 고시의 주체는 행복도시 건설청이 되겠습니다. 그 외 지역, 다시 말하면 그 행복중심 그 예정지역 외 지역인 경우에는 지자체의 장이 고시하도록 되어 있어서 이번 그 고시는 세종시장의 공급 방식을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시의 이 같은 결정은 최근 읍면 지역 내에 공동주택 공급계획이 이제 잇따라서 진행되면서 추진이 되게 됐는데요. 대표적으로 조치원읍 서북부 지구 공동주택 660세대는 설계 공모 당선자 이제 선정 후에 본격적인 공급 절차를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이 사업은 계룡건설산업과 대응이 함께 추진한다고 합니다. 전용 면적 59제곱미터는 202세대, 84제곱미터는 377세대, 101제곱미터는 79세대, 114제곱미터는 2세대 등 총 660세대 규모로 공급이 되게 되어 있고요. 입주는 오는 2023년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사업 부도 후에 15년간 이제 방치되어 온 조치원읍 교동아파트 그 재건축 정비 사업도 올해 본격 추진이 되는데요. 시는 지난달 건축위원회를 열고 그 교동아파트 재건축 정비 구역을 특별건축구역으로 심의 의결을 했고요. 공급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29층으로 지상 1, 2층은 상가로 조성이 되고요. 4층에서 29층은 아파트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65제곱미터가 154세대, 59제곱미터는 102세대 등 총 256세대가 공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 계획을 참고해서 분양 신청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세종시 아파트 매매 전세 상승폭 축소, 급등 피로감. 역시 디트뉴스 소식인데요. 세종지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이 이제 급등 피로감 등의 이유로 상승폭이 축소됐다는 조사 내용인데요. 한국부동산원이 5월 둘째 주 전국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그 세종지역 매매 가격 상승률은 전달 0.05에서 0.01로 이제 하락했다는 내용이고, 다만 조치원읍 그 준 신축 위주로 상승했다는 소식입니다. 세종시의 전세 가격은 전주 대비해서 하락폭이 마이너스 0.03에서 마이너스 0.08로 확대됐고요. 계절적인 비수기와 함께 신규 입주 물량의 영향 등으로 인해서 하락세가 지속된 것으로 분석하고 있네요. 그 둘째 주 그 동향 조사에 의하면 매매 가격은 0.23% 상승했고 전세 가격도 0.13% 상승한 것으로 조사됐고요. 대전은 0.3% 상승했는데 유성이 0.41%로 저평가 인식되어 있는 단지로 올랐고, 동구는 0.36%로 가양동, 판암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을 했고요. 중구는 0.31% 올랐는데 외곽지역 중소형 저가단지와 산성, 문화동 재건축 위주로 올랐고요. 서구는 0.23% 올랐는데 관저동과 그 정주여건이 양호한 둔산지구 인근 위주로 상승세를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그 아파트 전세 가격도 지난주 대비해서 상승폭을 이제 0.13%를 유지했다는 내용인데, 대전 같은 경우는 유성이 0.33%로 전민동, 신성동, 장대동 그 대단지 위주로 올랐고요. 동구는 0.32%로 효동, 성남동, 판암동 등 매매 가격 그 상승과 동반해서 그 대단지 위주로 올랐고요. 중구도 그 0.25% 올랐는데 태평동, 문화동 위주로 올랐고요. 서구는 갈마, 둔산, 월평동 위주로 상승했다는 소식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전국 아파트값 상승세 올해 가장 매섭다. 4개월째 1%대 상승, 연합뉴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13일 그 한국부동산원 통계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 값은 올해 누적 상승률이 4.62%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그 넉 달 이상 그 연속으로 1%대를 오르면서 4.62%가 올랐는데, 지난해 12월 상승률 1.34%까지 포함한다면 5개월째 전국 아파트 값이 1%대 상승을 지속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월간 1%대의 가파른 아파트값 그 상승률이 이렇게 장기간 지속한 적은 한국부동산원이 2003년부터 그 관련 통계를 집계한 이래 한 번도 없었다는 내용인데요. 대표적인 민간 시세조사 기관인 KB국민은행 통계로도 장기간 가파르게 지속하는 전국 아파트값 상승세가 이제 확인되고 있는데요. 그 KB부동산 통계로 보면 그 1월에 1.52, 2월에 1.76, 3월에 1.73, 4월에 1.43%를 기록 중이고요. 작년 11월에 이제 1.51, 12월에 1.7까지 수치를 포함한다면 6개월째 1%대를 그 계속 상승률이 지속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상반기부터 전국 아파트값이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2019년부터 확연해진 상저하고의 흐름이 바뀔지 주목되는 소식이네요. 오른쪽 그림은 전국 아파트값 상승률 추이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2020년 10월에 0.40%를 시작해서 12월에 1.34, 쭉 1%대를 유지하면서 금년 4월에 그 1.01%까지 지금 1%대를 지속 유지하고 있다는 그래프 그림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대전 세종 아파트 분양 경기 실사지수 재상승, 금가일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은 전국 주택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난달 22일부터 이달 2일까지 조사한 분양 경기 실사지수 HSSI 11일 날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주산연에 따르면 그 5월 전국 분양 경기 실사지수 전망치가 전월 대비해서 6.9포인트 오른 99.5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 분양 경기 실사 지수는 분양 앞두고 있거나 분양 중인 단지의 분양 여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표가 되는데요. 그 매월 주택 사업자를 대상으로 조사하는데 100을 기준으로 분양 경기 전망을 판단하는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전은 전월 대비해서 4.2포인트 상승한 107.65를 기록했고요. 세종은 10포인트 상승한 105.2로 뛰어오른 걸로 나타나고 있네요. 주산연은 서울 수도권과 지방광역시의 분양 수요에 비규제 지역인 기타 지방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분양시장 호조 전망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주산연 주택정책연구실장의 말에 의하면 최근 실적치 대비 보수적인 전망치를 보이며 사업 환경이 불안정할 것이라는 인식이 나타났는데 2개월 연속 기준선을 상회하는 실적치로 인해서 분양시장이 양호할 것이란 전망이 증가한 것으로 이제 판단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네요. 앞으로 그 분양 경기 실사 지수를 따르면 경기가 아파트 분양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세종시 갭투자주의보 중도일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9일 국토교통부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에게 제출한 자료에 의하면 지난달 세종시에서 제출된 자금조달 계획서는 120건으로 이 중 77건이 그러니까 64.2%가 되겠네요. 갭투자 거래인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세종의 갭투자 비율은 16개 시도 중에서 가장 높았고요. 올해 1월에 48%, 2월에 13%, 3월에 38.5%를 보였고요. 지난달 서울의 갭투자 비율은 50%를 넘겼다는 소식입니다. 임대차 3법 시행 이후에 전세값이 이제 크게 올랐는데 지난해 7월 주택임대차 보호법 시행 이후 9개월간은 그 전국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20% 이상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그러니까 2017년 5월이 되겠죠. 3년간 전국 아파트 전세 가격 상승률이 이제 5%였는데 그보다 4배 이상 급등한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 세종시 같은 경우는 지난해 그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각각 60.6%, 44.93% 올라서 전세와 이제 매매가 모두 전국 1위를 차지했는데요. 세종의 한 공인중개사는 세종은 그동안 매매가에 비해서 전세 가격이 낮은 편이었는데 매매 가격이 상승하면서 전세 가격도 이제 크게 올랐고요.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갭 투자 비율이 높아지고 외지 투기 세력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이제 밝히고 있고요. 또 다른 공인중개사는 임대차 3법 이후에 신규 거래 시 전세 가격이 이제 이전보다 월등히 높아져 가지고 시장에서 혼란을 겪기도 했는데 현재는 오른 그 전세값이 내려가지 않고 보합세를 보이고 있다면서 그 세종은 부동산 상승 호재가 많은 지역으로 그 투자자들에게 매력이 있는 갭 투자는 지속될 것으로 지적하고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국도 1호선 4월이 지하차도 통제 LH 세종특별본부 공지사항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LH 특별본부에 따르면 5월 20일부터 6월 5일까지 그 차량을 통행을 이제 통제한다는 소식인데요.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그 한솔동에서 다정동까지 그 전면 통제가 되는데 5월 20일부터 25일까지는 23일을 제외하고 전면 통제가 되는데 밤 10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 그 전면 통제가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5월 26일부터 6월 5일까지는 부분 통제가 되니까 참고하셔서 차량 운행에 차질이 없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회 도로는 국도 1호선, 그러니까 그 도로의 상부 도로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차량 운행에 차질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관련 동향을 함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